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을 본문으로 해서 기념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멜락을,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사울왕은 아말렉을 진멸을 하는데요. 맨 처음 블레셋과의 전투에는 어, 기존의 정규군 삼천 명을 제외하고는 백성들이 육백 명밖에 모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모였겠지만 그 수가 점점 점점 흐트러졌어요. 그런데 사무엘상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보니까요, 백성을 소집하고 보니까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군대를 동원해서 아말렉을 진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였습니다. 여기까지는 네, 문제가 없죠. 문제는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기념비를 세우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기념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기념비요? 아닙니다. 사울 왕의 업적을 기리는 기념비입니다. 마치 광개토 대왕 릉비와 같이, 아니면 근초고왕 릉비와 같이 그 왕의 업적을 바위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 업적을 커다란 돌을 세워서 이것은 사울 왕이 이긴 기념비다, 기념석이다 하면서 자랑하는 거예요. 사울은 누구의 대리자입니까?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말렉을 진멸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영광 또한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이 자기의 업적을 드러내고 기념비를 만듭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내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만들었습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자신의 조카가 끌려갔을 때 이 소돔을 비롯해서 이 레바논에 있는 도시국가들이 저 멀리 바벨론 지역에 있던 왕국들이 와서 전쟁을 벌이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갈 때 자기의 조카도 끌려갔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집에서 길리운 자 삼백십팔 명과 또한 자신의 동맹군을 이끌고 가서 이겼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많은 물질을 얻을 수도 있었어요. 많은 것을 얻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전쟁에 소요된 경비만 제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돌려줍니다. 왜요? 네가 나를 부자로 만들어졌다고 할까봐 걱정된다는 거예요. 네가 나를 부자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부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를 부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지금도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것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한국교회가 어려움에 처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고 전 세계 교회 가운데 모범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좋은 장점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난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면 우리가 고쳐야 될 부분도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부흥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전 세계 유례없는 경제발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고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속 한편에는 아이 그래도 내가 열심히 했지, 내가 잘했지 하는 그러한 공명심은 없었습니까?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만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지는 않느냐 이 말입니다. 제가 우리 청소년 연합집회에서 강사로 이제 말씀을 전하고 섬기고 그렇게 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요.
아, 그때 정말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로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성령의 불길이 아이들을 성, 아, 이 부흥의 이 은혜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막 아이들을 막 불로 막 완전히 와, 와, 완전히 아이들을 뒤집어 놓으시는데요. 정말 놀라운 역사들도 일어났고요.
음.
어떤 아이들은 말씀을 듣다가 막 기절하는 아이들도 있고, 와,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음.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저도 너무나 행복하고 기, 어, 기쁘더라고요.
음.
그런데 마음 한편에는 교만한 마음도 슬그머니 고개를 치켜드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에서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그래도 좀 노력했지 하는 마음이 올라오려고 하더라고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어서 아말렉을 진멸한 것은 정말로 기념할 만한 일이고 커다란 일입니다. 대한민국이 월드컵 사 강 진출을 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고요. 세계 경제대국 육 위에 올라선 것보다 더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이 이제 지디피 만 달러 시대에 접어든다, 이만 달러에 접어든다라고 호들갑을 떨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만 달러를 넘어서 사만 달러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보다도 더 놀라운 것이 아말렉을 진멸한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쓴 책 중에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이 책이 있는데요. 소설처럼 되어진 책이에요. 어, 내용, 어, 줄거리는 뭐냐면요, 이 지옥에 있는 고참 악마와 신참 악마, 악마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신앙인들을 무너뜨릴까 같이 전략회의를 하는 거예요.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아, 이 둘의 관계는 외삼, 이 삼촌과 조카의 관계거든요. 아, 이 삼촌, 이 사람들이 잘 안 쓰러져요. 잘 안 넘어져요. 아, 이게, 이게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그럴 때마다 이 고참 악마, 삼촌 악마가요, 진짜 악마의 지혜를 빌려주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뭐가 있냐면요, 기도하게 내버려둬라. 기도를 아예 못하게 하지 말고 기도하게 내버려둬라. 그리고 어, 기도하고 돌아서는 순간에 입으로 다 까먹게 해라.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도록 우리의, 우리의 원수이자 대적자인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도록 내버려둬라. 그리고 그 영광을 자기가 취하게 해라. 왜요? 사람이 흥분하고 승리의 도가니에 빠지면요, 잠시 이성을 망각할 때가 있고 중요한 본질을 잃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그럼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 영광을 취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나와 있는 고참 악마와 신참 악마의 그 대화 같은 신앙 소설을 보면서요, 많은 사람들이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왜요? 누구나 한 번쯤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차라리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만 집중해요. 왜? 살기 위해서. 그런데요, 우리는 승리하는 순간에 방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사울은 아말렉을 이기고 오히려 영적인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육적인 전쟁에서는 승리를 거두었지만 영적인 대결에서는 패배를 거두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육적인 복은 넘치도록 받지만 영적인 복은 우리가 소홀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기념비를 세우는 신앙은 아닙니까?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에 단 한 톨도 남김없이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하나님 뜻에 온전히 복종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이름에 생명을 주셨고 예수라는 그 이름에 능력을 주셨고 가장 영화롭고 존귀한 이름을 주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영광을 얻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저 원수 아말렉은 이겼지만 자신의 영혼 속 깊숙이 숨어있던 교만이라고 하는 저 원수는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자만이라고 하는 저 원수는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원수에게 패배를 당하고 정복당하였습니다. 허영에 정복당하고 명예에 정복당하고 사람들의 시선에 정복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념비를 세우지 않게 하시고 육적인 전쟁뿐만 아니라 영적인 전쟁에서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허영을 정복하게 하시고 교만을 진멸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하나님과만 동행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